자, 안녕하세요. 포커나입니다. 2023년 8월 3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드리고요. 8월 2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 테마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매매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상온 초전도체의 날이었습니다. 실제적으로 월요일날, 그러니까 지난주에 이슈가 약간 터지기 시작해가지고 월요일날 움직임이 나오기 시작하고 어제 피크였죠. 그리고 오늘 확 올라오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지금 상한가 간 종목들, 지금 상한가 간 종목 중에 여기서 지금 실제적으로 LS전선아시아는 뭐 다른 이슈라고 치고, 여기서 조선내화랑 LS전선아시아 이 두 종목 빼놓고는 전부 다 그쪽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 뒤에 있는 원익피앤이나 인지컨트롤스, 비츠로테크, 뭐 상보까지 여기에 나와 있는 것들이 전부 다 상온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입니다. 자, 그런데 좀 말이 많아요. 상온에서 초전도체를 갖다가 만들기가 힘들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 상온에서는 아니고 초저온에서는 가능하죠. 저온 초전도체는 가능하지만 상온 초전도체는 좀 힘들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뭐 그게 뭐 학회에서 뭐 하는 거고 뉴스가 나오는 거에 따라서 틀리지만은 어느 게 맞는지 틀리는지는 솔직히 저는 몰라요. 그리고 알고 싶지도 않아요. 제가 뭐 그거 안다고 그래가지고 뭐 저기 뭐 하나요? 그냥 우리는 돈만 벌면 되는 겁니다. 올라오는 것들, 예, 뭐 일진전기 여기 지금 하나 있네요. 아까도 먹었다가 다시 또 떨어지는 바람에 급락하는 바람에 뭐 손해도 보고 그랬는데, 어쨌든 우리는 수익만 나면 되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침에 어제 오버를 안 하신 분들은 솔직히 아침에 별로 먹을 게 없었어요. 왜? 거의 다 상한가 근처에서 시작을 했고 20% 넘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서원이나 조선 저기 원익피앤이 이런 것들은 이제 지금 나중에 올라온 거지만은 여기에 지금 상한가 있는 종목들 서남이나 덕성이나 그 다음에 파워로직스, 그 다음에 고려제강 같은 종목들 거의 20% 넘은 신성 델타테크는 더 그랬고요. 이런 종목은 거의 상근처에서 시작했다가 중간에 이슈가 갑자기 상한가 풀려서 쭉 밀렸다가 다시 바로 묶어버렸죠. 그죠? 그래서 지금 움직임이 나왔는데, 앞으로 내일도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땐 계속 이슈가 될 겁니다. 뉴스도 타고 있고 뉴스에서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뭔가 확실한 얘기, 즉 논문이 좀 확실하게 나오고 그 다음에 샘플까지 만들어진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그런 것들이 방송을 탄다고 그러면 앞으로 이 상온 초전도체 관련된 이슈는 계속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지난번에 AI가 한동안 한 거의 2주 가까이 종목이 번갈아 가면서 올랐던 거랑 마찬가지로 얘네들도 잘 정리를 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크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드렸던 종목 플러스 해가지고 뭐 구리 관련한 종목들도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희토류 관련한 종목들도 올라오고 있고, 지금 관련 종목들이 다 지금 그쪽으로 몰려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움직임을 따라가는 게 좋아요. 나중에 이제 뭐 아니다, 뭐 불가능하다, 아니면 뭐 소위 얘기해서 뭔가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 그때는 급락을 하겠지만 지금은 예, 수익을 즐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오면 같이 따라 붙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시장 상황 보겠습니다. 오늘 시장 상황은 개박살이었죠. 자, 어제의 완전히 반대예요. 지금 보면 어제 6P 정도 움직임이 나왔었거든요. 6P 정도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오늘은 그 반대로 마이너스 2.2% 넘게 빠지면서 점점점 변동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그 만든 걸 보면, 어제 제가 이제 수익 낸 것들을 보면 어제 이거였죠. 예, 요거를 잠깐 보면 어제는 다 매수로 해서 수익이 났어요. 그죠? 100만원, 200만원, 300만원, 이렇게 하면 400, 한 500 정도. 그죠? 예, 그렇게 나왔는데 오늘은 완전히 반대였습니다. 지금 매도가 요거 하면 300에다가 400, 500, 그죠? 한 600 정도, 예, 계속 수익이 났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추세가 완전히 꺾여 가지고 하방으로 해서 6P 정도가 그냥 움직였습니다. 자, 그것도 처음에 시작을 해서 살짝 올라온 척 하다가 그 다음부터 빠져가지고 완전히 박살이 났어요. 이렇게 앞으로 계속 간다고 그러면 시장은 하방으로 계속 밀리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 그러니까 어제 약 2조 정도를 갖다가 외인들이 매수를 했다고 그러면 오늘은 약 2조 정도를 갖다가 외인 2조 4천억인가? 2조 4천억인가? 외인들이 매도를 쳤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매도를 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실제적으로 외인들이 갖고 논 거라고 보시면 돼요. 외인들이 올리니까 급등을 하고 외인들이 떨어뜨리니까 급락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뭐 주가를 갖다가 변동시키거나 뭐 이 선물을 올리거나 떨어뜨리거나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착 달라붙어 가지고 수익만 내면 되는 겁니다. 자, 아침에 움직임 나온 거 보시면 살짝 매도가 나왔어요. 그죠? 매도가 나오다가 여기서 살짝 매수 한번 나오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 하방으로 매도가 나왔죠. 완전히. 그리고 여기에는 어마어마하게 크게 하방으로 떨어졌다가 요거 매수, 짧게 매수 끝. 이거는 하방 추세. 그죠? 그래서 매수는 두 번 정도, 짧게 보면 세 번 정도 있었고 나머지는 거의 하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선물의 움직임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추세를 한번 보죠. 추세는 보나 마나죠. 추세는 보나 마나입니다. 지금 여기서 보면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매도 나왔죠. 제가 매도 신호 드려서 일당 나왔다고 말씀드렸는데 요거 짧게 매수 나왔고요. 그 다음에는 횡보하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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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매도.
이것만 해도 얼마예요? 6P면 여러분들이 지금 한 계약에 25만원 수익, 1P가 25만원이거든요. 그러면 6P면 한 계약 가지고 150만원 수익 내고 두 계약이면 300만원. 저같이 4계약이면 거의 600만원 수익이 나올 정도로 움직임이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가 움직임이 나온다는 거는 상당히 크게 움직임이 나오는 거고, 이렇게 선물을 매매를 안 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선물 매매하시는 분들은 오늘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그런 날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추세 신호 봐가면서 매매를 하시면 여러분들도 큰 수익을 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지수를 한번 볼까요? 코스피 지수 한번 보죠. 코스피는 약 1.9% 좀 많이 하락을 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약 3%. 어제는 그저께 이때 움직임 나왔을 때는 실제적으로 2차전지 관련한 종목이 올라온 거고, 이제는 실제적으로 2차전지 종목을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지금 오늘은 빠진 날이었습니다. 물론 오전에는 움직임이 좋았어요. 오전에는 괜찮았습니다. 코스닥도. 그런데 오후 되면서 점진적으로 하락폭을 증가를 시키면서 상온 초전도체 관련한 이슈 빼놓고는 거의 무너지는 그러한 모습을 봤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려서 수익 난 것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전일 20% 이상 한 종목들은 빼고 말씀드릴게요. 자, 서원 같은 경우, 서원은 실질적으로 서원, 이구산업, 그죠? 대창. 원래는 대창이 대장이었는데 대창이 대장 역할을 못했죠. 이 세 가지는 구리 관련한 이슈입니다. 자, 상온 초전도체를 갖다가 구리가루를 이용해서 만들었다는 이슈가 나오면서 지금 움직임이 나온 거고, 구리 얘기가 나오니까 가장 구리를 많이 쓰는 전선 관련한 종목 쓰죠. 예, LS전선아시아나 뭐 이런 종목들도 연결이 돼 있는데, 특히 LS전선아시아 같은 경우는 이슈가 있었죠. LS전선이 대용량 송전 가능한 차세대 초전도 케이블 개발했고 세계 첫 국제 규격을 획득했다. 이것 때문에 LS전선아시아 움직임 나왔고, LS 뭐죠? 예, 요거 말고 전선 관련한 종목 있죠. 예, 대원전선이나 대한전선 같은 종목들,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있죠? 하여튼 예, 전선 관련한 종목들이 전부 다 움직임 나왔습니다. 자, 조선내화 제가 잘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어제 이거 분명히 튈 거다. 상한가 들어갔어요. 조선내화는 그렇다고 치는데 조선내화 덕분에 CR홀딩스가 오늘 엄청 올랐습니다. CR홀딩스가 제가 지금 오늘 수익이 대빵인데, 왜 그러냐면 얼떨결에 잡았는데 그게 수익이 난 거예요. 저는 단타 들어가려고 들어갔는데 이게 너무 많이 올라온 거야. 그래서 수익이 엄청 크게 났어요.
그래서 오늘 이 조선내화랑 CR홀딩스랑 이 종목의 수익이 괜찮았고, 원익피앤이는 어제부터 말씀드렸죠. 요것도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으로 움직임 나왔고, 인지컨트롤스 이것도 마찬가지죠. 얘도 상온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으로 움직임 나왔고, 비츠로테크도 마찬가지 상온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으로 움직임 나왔다. 왜 그런지는 여러분들이 네이버나 아니면은 그 테마를 정리하는 데서 찾아보시면 되고, 저희는 그런 거를 분석하는 것도 좋지만 실제적으로 움직임이 나올 때 들어가서 먹고 나는 게 중요하죠. 우리가 목표를 하는 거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그쵸? 분석을 하는 것들은 분석을 하는 사람들이 하고, 근데 분석을 했다고 해서 그 종목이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을 찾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오늘의 상한가입니다. 상한가는 많은데 정리는 딱 간단하게 나오네요. 자, 지금 보시면 서남, 덕성, 서원, 파워로직스. 서남 같은 경우는 이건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 그 움직임 나온 거고, 덕성이랑 서원은 비철금속 쪽, 파워로직스는 지분 보유, 그쵸? 신성델타테크 마찬가지 지분 보유, 모비스는 얘는 그 인공태양 관련한 종목, 고려제강 요것도 초전도체 그 비철금속 관련한 이슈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온 초전도체 기대감, 초전도체 테마로 해서 전부 다 올라왔다. 얘네들 전부 다 한 곳에다 모아놔야죠. 초전도체. 예, 이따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드릴게요. 지금 정리한 거는 요 정도예요. 상한가 거의 다 나왔죠. 대오엘도 지금 들어가 있고, 294는 여기서 몇 개 빠졌는데 크리스탈 신소재 새로 들어왔고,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거의 다 움직임 나왔는데, 예, 이따가 봐서 또 정리를 좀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올라온 것 중에서 또 빠진 게 뭐가 있냐면은, 한양이엔지, 얘도 그쪽이죠. 예, 한양이엔지 그쪽이고요. 아모텍도 그쪽입니다. 아모텍도 초전, 그 다음에 대창, 당연하겠죠. 그죠? 대창도 들어가 있고, 뭐 대충 이 정도? 예, 이 정도로 보시면, 아, 다원시스. 다원시스는 이슈가 있었다가 지금 빠진 상황이죠. 그죠? 다원시스도 이것도 아마 그쪽으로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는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요게 지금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이니까 참고해서 매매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예, 조선내화랑 CR홀딩스, 그쵸? CR홀딩스로 인적 분할했죠. 예, 홀딩스로 해서 인적 분할한 다음에 지금 급락했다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그쵸? 이거 제가 두 번째 날 급락한 다음 날, 그 다음 날 아침에 시가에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수익 그 잡으신 분들은 최소 80% 이상 수익을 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LS전선아시아는 지금 요 초전도체 기대감으로 들어가 있기도 해요. 왜냐면 구리 관련한 종목이기 때문에. 근데 LS전선이 대용량 송전 가능한 차세대 초전도 케이블 개발 세계 첫 국제규격 획득했다는 것 때문에 LS전선 아시아를 포함해서 LS전선 아시아, 그 다음에 LS네트웍스 전부 다 올라왔습니다. 그쵸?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제가 매매해서 수익 나는 거, 저도 오전에는 이제 이쪽 그 상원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이 수익이 많이 났는데, 걔네들이 중간에 한번 떨어졌어요. 그때 뭐 헤매다 보니까 손해를 봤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별로 없고, 일진전기 지금 하나만 있네요. 자, CR홀딩스 아까 말씀드렸죠. CR홀딩스는 예, 조선내화랑 같이 묶어서 보는 건데, 원래는 CR홀딩스가 이렇게 올라오면 안 되는데 진짜 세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많이 났고, 파로사이 바이오 이거는 아까 제가 수익 날 때 말씀드렸고요. 일진전기까지 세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R홀딩스. CR홀딩스가 마이너스였죠. 예, CR홀딩스는 마이너스였습니다. 근데 움직임이 여기서 첫 수급이 나온 다음에 이 첫 수급을 타고 여기까지 먹었어요. 점심 때, 점심 바로 전까지. 여기까지 지금 수익이 난 겁니다. 그러니까 점심 지나서도 반을 남겨놨는데 수익이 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80% 정도, 그러니까 180만원 정도의 큰 수익을 냈고요. 여기서부터 1차, 여기서부터 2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얘가 지금 움직임 포인트를 보면 얘가 처음 움직임이 나온 게 10시, 11시 42분이거든요. 11시 42분이면, 예, 11시 42분이면 그 조선내화 한번 보세요. 조선내화면 11시 42분이면은 어디냐면 상간 다음이에요. 그죠? 여기 상 붙었죠? 예, 상이 붙은 다음에 그 다음에 움직임 나요. 너무 쉽지. 예, 상 붙은 다음에 CR홀딩스가 스타트가 됐으니까. 이렇게 세게 올라올 줄은 솔직히 몰랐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수익이 났고, 뭐 시간으로는 밀리긴 했지만 얘도 만약에 내일도 혹시나 조선내화가 상 붙거나 급등을 하면 CR홀딩스도 같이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파로스아이 요거 고점에서 엄청나게 윗꼬리 세게 달렸죠. 자, 보시면 세 번 정도 매매를 할 수 있었어요. 아침에 한 번, 점심때 한 번, 이렇게 세 번 정도 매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요것도 수익이 괜찮았어요. 저는 파로스아이 얘로 지금 몇 번째 매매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날도 상한가 먹었는 날 이날도 매매했고, 둘째 날 이날도 매매했고, 어제도 매매를 했고, 그죠? 오늘까지 매매를 했어요.
얘는 수급이 들어오면 무조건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5에서 7% 이상 충분히 줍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있다가 수익 나면 챙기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길게 가지고 가는 것들은 조금 조심하셔야죠. 그죠? 일진전기. 일진전기도 오늘 많이 올라왔습니다. 요것도 지금 보면 두 번 크게 올라왔죠. 여기서 한 번, 여기서 한 번. 그죠? 요렇게 해서 110만원 정도 수익이 났는데, 일진전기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얘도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이슈가 된 것 같아요. 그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원전 관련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뉴스가 특징주로 바로 뜨지 않았죠. 예, 일진전기, 얘 가온전선이랑 같이 올라온 건가? 하여튼 특별하게 뉴스가 없기, 아, 여기 있네. 맞네. 일진전기도 얘도 그 상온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으로 들어간 거 맞네요. 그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선물은 보시는 것처럼 선물은 요거는 이제 항생이고요. 항생 매매에서 아침에 처음에 한번 손절 치고 두 번째 들어가서 먹은 거고, 매수는 40만원짜리 하나, 그 다음에 매도 120만원짜리, 170만원짜리, 100만원짜리, 뭐 85, 70 이렇게 전부 다 매수. 그럴 수밖에 없, 아, 매도죠, 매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시장이 아침에 살짝 움직임 나오다 계속 이렇게 무너졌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방으로 빠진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2023년 8월 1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 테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서남부터 시작을 해서 한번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남은 지금 3일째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죠? 서남은 3일째. 하나, 첫날 상근처 같고요. 둘째 날, 셋째 날까지, 넷째 날, 아, 오늘 4일째네요. 그러고 보니까. 서남, 요거 상원의 초전도체 기대감 관련한 걸로 움직임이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덕성. 덕성은 이틀째죠. 그죠? 덕성은 이틀째입니다. 요것도 상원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움직임이 나온 거고. 서원은 오늘 첫날이고요. 그죠? 서원은 구리 관련한 걸로 해서 움직임이 나온 거고 오늘 첫날이고 아마도 조금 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파워로직스는 어제 처음 상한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늘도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파워로직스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성 델타테크처럼 지분 보유하고 있는 거예요. 자, LS전선아시아. LS전선아시아는 실제 아침에는 별로 움직임이 없었어요. LS전선이네요. LS전선아시아.
LS전선아시아는 아침에 별로 힘이 없었거든요. 근데 그 뉴스가 돈 다음에 갑자기 LS그룹이 전부 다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LS전선아시아만 매매를 해가지고 LS전선아시아 관련한 걸로 이슈가 돼서 계속 움직임 나온 건데, 예, 요거는 뭐 5G 관련한 이슈도 있고, 그 다음에 상온 초전도체 관련한 이슈도 있고요. LS전선이 대용량 송전 가능한 차세대 초전도 케이블 개발했고, 그 다음에 국제적 규격을 획득했다. 그것 때문에 얘는 상한가까지 갔다가 왔는데, 예, 시간외로는 좀 밀렸습니다. 모비스. 요것도 상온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으로 움직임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고려제강. 고려제강은 이틀째죠. 그죠? 둘째 날은 별로 뭐 했는데 어저께 시간외로 올라오면서 오늘 급등을 했던 종목입니다. 고려제강. 그 다음에 신성델타테크. 당연히 신성델타테크 봐야죠. 제가 신성델타테크 어제 여러분들한테 16,000원 초대 초반에 여기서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급등을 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원익피앤이. 요것도 마찬가지. 원익피앤이도 첫날 움직임이 나왔다가, 그러니까 첫째 어저께죠. 처음 움직임 나왔다가 시간외로 올라오면서 같이 올라온 거 상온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인지컨트롤스는 오늘 처음이죠. 오늘 이슈 나면서 처음 움직임 나온 거고요. 비츠로테크도 마찬가지. 오늘 처음으로 움직임 나온 거고 시간외로 올라왔습니다. 요거랑 그 다음에 이제 실제적으로 여기서 조선내화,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선내화 지금 전고 돌파하고 상한가 같죠. 저는 이렇게 충분히 갈 거라고 봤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것처럼 33,000원에서 35,000원 충분히 돌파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제도 움직임이 좋았고요. 그쵸? 어제도 움직임이 좋았고 오늘 바로 상한가 같습니다. 어제 시간외로 올라올 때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단타 치시라고요. 결국에는 올라왔고, CR홀딩스까지 예, 움직임이 나왔는데 CR홀딩스는 원래 올라가면 안 되는 상황인데 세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내일 아침에 어떻게 될 것이냐. 지금 봤을 때는 내일도 거의 오늘처럼 갭으로 떠서 움직임이 나오겠지만 서남이 대장이 되겠죠. 그죠? 지금 경고가 떨어졌는데 거래정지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서남, 덕성, 그 다음에 고려제강, 그 다음에 신성델타테크, 조선내화도 단타가 가능하고요. 요것도 전타 가능하고, 어쨌든 얘네들 대장의 움직임 봐가면서 내일 어떤 종목이 제일 세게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그 종목 보면서 하시면 되고, 그 종목이 상한가를 간다 그럼 나머지 후발주들 다 따라가시면 여러분들이 수익이 날 겁니다. 물론 대장이 무너지거나 대장이 꺾여가지고 하방으로 떨어지게 되면 그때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왜 그러냐면 얘네들 같은 경우도 중간에 한번 서남이 한번 무너졌죠.
예, 서남이 무너졌어요. 서남이 무너지니까 꼬리를 달았던 게 이거거든요. 서남이 갑자기 다 얼음이 풀렸어요. 얼음이 풀려버리니까 뭐 2등, 3등주 말이 필요 없이 덕성도 마찬가지고요. 덕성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여기서 향 갔다가 풀렸다가 다시 움직임 나왔고, 신성델타테크, 예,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도 보시면 갑자기 여기서부터 쭉 빠졌죠. 지금 이거 10% 넘게 빠진 거예요. 10% 정도 빠졌다가 지금 19%까지, 그러니까 10% 정도 빠졌다가 꼬리 달고 다시 올라온 거거든요. 이런 것처럼 움직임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장 봐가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2023년 8월 3일 갭상승 예상 종목 보죠. 자, 코스텍시스는 오늘 이슈가 있었는데, 예, 코스텍시스 이슈가 있었는데, 오늘 원체 뭐 해가지고 안 먹혔죠. 그죠? 이슈가 생각보다 세게 안 먹혔어요. 이슈가 나왔을 때가 요쯤이었는데, 코스텍시스가 산업부 장관 초고주파 패키지 개발했다는 것 때문에 공동연구기관으로 선정이 됐다는 것 때문에 뭐였는데, 실제 여기서는 움직임이 별로였는데 시간외로 상한가 붙었어요. 그죠? 마이너스로 빠졌다가 갑자기 상한가 붙어버렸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인지디스플레이. 인지디스플레이는 최대주주 인지컨트롤스가 정규장에서 급등을 했고, 그 다음에 인지디스플레이, 인지컨트롤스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인지디스플레이 같이 움직임 나왔는데, 인지디스플레이가 내일은 더 셀 수도 있겠네요. 그쵸? 지금 이렇게 되면 인지디스플레이가 내일 아침에 더 셀 수도 있습니다. 요거 단타 잘 지켜보시면 충분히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배럴 2분기 실적 발표했고요. 매출액 158억, 영업이익 25억, 흑자 전환했다는 뉴스 때문에 상에서 살짝 밀렸습니다. 예, 배럴 잘 지켜보시고요. 요런 거는 그냥 단발로 보시면 돼요. 일진전기. 자, 상온 초전도체 기대감. 네, 요거 일진전기 아까 말씀드렸죠. 초전도체 분말 선제 제조 판매하는 것 때문에 지금, 예, 장중에 올라왔다가 빠졌는데 시간외로 6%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엘컴텍. 오늘 엘컴텍 세게 올라왔죠. 예, 저도 이제 어느 정도 움직임 나왔는 거 보고 말씀드렸는데, 엘컴텍이랑 그 다음에 시장이 밀리면서 엘컴텍 금 관련한 종목이죠. 얘가 지금 움직임 나왔고 시간외로도 6% 올랐는데, 엘컴텍이 금 때문에 올라온 건지는 모르겠어요. 아니면 얘도 초전도체 관련한 걸로 올라올 수도 있어요. 금 때문에. 그쵸? 그거 관련해서 올라올 수도 있는데, 어쨌든 엘컴텍 시장에서 져왔고 지금 시간은 6%인데 내일 요거 단타 가능할 것 같아요. 그죠? 예, 이거는 시장이 빠져서 올라온 건 아닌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렇게 움직였는데, 그 시장이 빠져서 올라온 거는 그 신라섬유랑 양지사, 예, 신라섬유 양지사. 양지사는 얘는 밀려가지고 올라온 게 맞아요. 근데 엘컴텍 같은 경우는 약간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내일 저는 좀 주목해서 지켜보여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메디콕스, 오톰 동사 인수합병 추진, 예, 그 뉴스 있어요. 현대바이오. 현대바이오는 특별한 뉴스 없이 시간외로 올라왔습니다. 뭐 특별한 뉴스 아니니까 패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광명전기, 배전반, 우리 송전설비 관련한 종목이죠. 그죠? 송전설비 관련한 종목인데 이게 지금 왜 올라왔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LS전선아시아 때문에 움직임 나왔을 수도 있고, 광명전기가 지금 미국에서 원전 만든다는 것 때문에 원전 테마로도 올라왔을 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초전도체 관련한 걸로도 움직임이 나올 수 있고, 근데 실제적으로 여기에 아무런 뉴스가 없기 때문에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시면 돼요. 스마트 테마라고 얘기를 하는데, 스마트 그리드 테마라고 얘기하지만 글쎄 특별한 뉴스는 없었습니다. 현대 비앤지스틸. 자, 요거 스테인리스 관련한 종목이고요. 요거 내일 한번 올라오나 잘 보세요. 요것도 상온 초전도체 기대감 관련한 걸로 해서 움직임 나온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양이엔지. 요것도 마찬가지. 한양이엔지 시간외로 4% 올랐는데 요것도 잘 보세요. 얘도 지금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 와, 중간에 한번 무너진 거 보이세요? 여기서 올라오면 확 밀어버리는 거 보이세요? 예, 이렇게 밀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죠. 그쵸? 상온 초전도체 기대감으로 해서 올라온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아스. 가구 테마죠. 예, 대북 테마고요. 근데 얘는 왜 올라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됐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코스텍시스가 오늘 나온 뉴스로 올라왔기 때문에 좀 그래요. 그래서 인지디스플레이 저는 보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엘컴텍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뭐 현대 비앤지스 요것도 괜찮긴 한데 요것도 한번 흐름 봐가면서 매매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지금 올라온 것들 이거 말고 또 내일도 종목이 새로운 종목이 한두 종목은 상한가를 갈 거예요. 그리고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그렇지만 기존에 움직였던 종목들이 대장을 포함을 해가지고 초전도체, 상온 초전도체죠. 관련돼 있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만약에 아니란 얘기가 나오면 얘네들 전부 다 박살나요. 그쵸? 예, 그러니까 기다 아니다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맞다 틀리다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아까 제가 받은 것만 하더라도 저온 초전도체 그 학회 같은 데서는, 예, 그 학회에서는 이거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방송에서 펌프질을 해주니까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실제 확실한 결과 나올 때까지는 좀 조심해서 보시고 항상 수익 나면 익절 잡아놓고 뭐 자리를 비우시든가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날 계속 말씀드렸지만 pk9.kr 가시면 예, 선물 공부하실 수 있어요. 그쵸? 선물 기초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공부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더운 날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이상 포카나인이었고요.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